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가 너무 덥죠. 그래서 제가 좀 블루 계열의 시원한 색상으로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기아 자동차 K5 하이브리드 3세대 2.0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2020년 33,000km 탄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완전히 병적 관리한 그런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느껴보실게요. 네, 색상은 다크 블루 색상이에요. 어떻게 보면 블랙 색상으로도 보이지만 정확하게 다크 블루 색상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앞에 전방 카메라, 전방 센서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라이트 보시면 엄청나게 뭔가 고급지게 보여지는 차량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3단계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휀더부터 측면부 라인을 쭉 보시면 연식도 얼마 안 됐고 키로수도 좀 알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관리 상태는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90% 정도 남아있고 휠 전반적으로 엄청나게 깔끔하고, 그 다음에 17인치 타이어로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90%, 그리고 뒤쪽 휠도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내려오는 라인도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뒤쪽에 슈 전동 트렁크인 줄 알았죠? <laughs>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되게 널찍하고 고급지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딱 열면 이쪽에 LED로 고객님이 따로 이렇게 설치를 해 놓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 보시면 삼각대 알맞은 공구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손잡이가 있어서 이렇게 슉 내리면 돼요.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뒤쪽에 테일 램프 보시면 1열 테일 램프라서 더 과감하고 확실하게 보여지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측면부 라인 쭉 보시면 외관상 정말 흠잡을 게 없어요. 요새 날도 덥고 막 짜증나잖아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정말 막 와가지고 전산 보고 상담받고 이러지 마시고 이 영상 하나 보고 빨리빨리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짜잔, 2열 공간 이렇게 보시면 시트 상태 너무 훌륭하고요. 바닥 상태도 훌륭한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열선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우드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서 뭔가 고급짐이 남다르게 보여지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 키도 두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시동 슈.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게 시동 킨 거예요. 네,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당연히 시동 소리 너무 좋고요. 엔진 소리 너무 좋고, 키로수 보시면 33,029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일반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위쪽에 보시면 여기 하이패스 기능, 유보 기능 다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 이렇게 매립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완벽하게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 정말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이 라인 보이시나요? 너무 고급스럽고 뭔가가 진짜 수입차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오토 홀드, 여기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 전자 파킹 센서 이렇게 되어져 있고, 여기 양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여기 핸들 열선, 드라이빙 모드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보시면 네, 콘솔 박스도 엄청나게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여기 핸즈프리 기능 다 되어져 있고, 여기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동 시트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빨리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룸 열었잖아요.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너무 조용하고 정말 만족하면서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다른 데 보니까 손님들이 와가지고 막 실갱이 하고 이 차 보고 저 차 보고 막 이러더라고요. 정말 더운데 힘 빼지 마시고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실매물 영상 보고 꼭 문의 주시면 정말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차량 상태 다 꼼꼼히 살펴보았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의 거의 신차급 컨디션 갖고 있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정말 빨리빨리 전화 주시면 좋은 가격에 사실 수 있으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빨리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우신데 다들 화이팅 하시고 유튜브 식구들도 많이 사랑합니다.